유튜브 끊었고요. 반갑습니다. 일단 국야일야 진행 중이고, 오늘도 끝날 때까지 모를 것 같아요. 접전이네요. 일단 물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아쉽게도 언어버 위주로 찍었는데 물부 2번 1, 2, 3, 4, 5에서 2번 하나 틀렸는데 쿠어스 오버. 나머지 잔바리 언어버들 다 맞춰냈는데 아쉽죠? 예. 뭐 그래도 뭐 승패로 딱히 보이지 않을 때는 언어버로 찍어도 됩니다. 예. 뭐 어쩔 수 없지. 뭐 승패도 틀릴 건 틀려요. 부라질 건 부라지기 때문에. 예. 그치. 오늘도 언어버로 한번 조져보겠습니다. 뭐 승패도 첨가는 돼 있지만. 예. 씨부레 언더오버도 찍으면 찍을수록 cute예요, 여러분. 예. 첫 번째 세인트루이스 대 피츠버그, 마이콜라스 대 존스. 존스가 일단 좀 휴식을 잡았습니다. 확실히 좀 체력적으로 이게 첫 선발 로테이션, 올해 데뷔 시즌인데 벌써부터 팀의 거의 한 2선발급이죠 지금. 예, 한 2, 3선발급 활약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풀타임 로테이션으로, 예. 좀 휴식은 좋고 솔직히 말해서 확실히 좀 체력적으로 붙이는 게 보였다 마지막에는. 예. 좀 쉬고 왔으니까 괜찮아졌을 거라 보고요. 마이콜라스도 굉장히 잘 던지다가 갑자기 또 최근 한 경기에 신시한테 대량 실점을 했죠. 예. 그래서 뭐 마이콜라스가 뭐 쳐맞는 거야 놀랍진 않습니다. 그 전에 쌓아놓은 방어율이 높아서 그런 거지. 뭐 원래 쳐맞는 친구예요. 잘 던지기도 하지만 쳐맞을 때 원래 시원하게 맞습니다. 이 구위가 약한 친구들은 어쩔 수가 없어요, 근본적으로. 예. 현실적으로 이것도 뭐 마음은 언더인데 제가 요새 더 제일 싫어하는 배당이 마치 작년에 7181 같은 저 6692 저거 굉장히 싫어합니다. 저거. 예, 언더오버에서 6692 잡힌다? 좆같아요. 예. 솔직히 말해서 마음은 언더인데 애초에 피츠 경기도 하고 배당도 족같고 해서 별로 가고 싶진 않습니다. 마치 오늘의 기아승 같은 존재랄까요. 예. 보이긴 하는데 가긴 싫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라고 보겠습니다. 예. 일단 요거는 피츠승 언더 보고 다음 화싹 대 클블, 페데 대 개빈 윌리엄스. 개빈 윌리엄스가 부상 복귀를 합니다. 뭐 사실 지금 클리블랜드가 선발이 누가 나와도 족밥이에요. 예, 그냥 불펜과 빠따빨로 싸우는 팀이죠. 라이블리가 솔직하게 1선발이라고 느껴질 정도면은 솔직히 나머지 새끼들이 정말 더럽게 못하는 겁니다. 예, 바이비, 맥킨지, 카라스코, 알렌. 씨발 뭐 승률이 알렌이 제일 좋긴 합니다만 5점대 피처를 에이스라고 할 수는 없잖아요. 예. 그래서 솔직히 말해서 개빈 윌리엄스가 자리를 좀 잡아 작년만큼 해줄 수 있으면은 뭐 클블도 조금은 선발진이 나아지겠죠. 예. 근데 어쨌든 간에 이게 오랜만에 복귀 전 올 시즌 첫 경기다 보니까 뭐 바로 잘 던질 거란 큰 기대는 없습니다. 뭐 마이너스 리앱 등판 제일 최근에 계속 참았다가 최근에 한 4이닝 1실점 정도 하고 올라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자기 폼만 어느 정도 괜찮다 싶으면 올립니다. 물부는. 예. 첫 경기다 보니까 긴 이닝은 소화가 안 될 거고요. 어차피 클블이 불펜이 강해서 5이닝 정도만 던질 수 있으면 충분합니다. 예. 근데 과연 쳐맞지 않을 수 있느냐? 그건 장담을 못해요. 화싹도 생각보다 빠따가 나쁘진 않습니다. 뭐 클블이랑 오늘도 나름 의문의 또 팟다전을 했어요. 예.
그치. 생각보다 출루는 둘 다 없었는데 집중타가 나오면서 생각보다는 꽤 다득 경기. 예, 20출루도 안 되는데 13점이면은 정말 10 가성비 게임입니다. 오늘 나름 빠따가 잘 돌아갔어요, 둘 다. 클블도 원래 잘 돌아가고요. 화싹이 의외로 생각보다 잘했다. 오늘은 뭐 막말로 잘했고요, 게임을. 내일도 페데, 지금 막말로 크로세와 더불어서 가장 믿을 수 있는 친구입니다. 다만 페데도 원정에서는 장담은 못해요. 게다가 클리블랜드한테 이미 한번 털린 적이 있습니다, 시즌 초에. 그 당시에 제가 말했죠. 스위퍼로 깝치다가 런만 존나게 쳐맞았다고. 근데 그때에 비해서는 지금 페데가 페이스가 확실히 좋아졌고요. 그래도 클블 빠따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좋은 성적을 기대하긴 어려울 거다. 잘 던지면 6-3 봅니다. 예. 근데 불펜 싸움에서 화싹 대 클블은 클블이 앱살롬이기 때문에 화싹이 빠따가 안 터지면 답이 없어요, 이 경기. 예. 어제랑 비슷한 느낌입니다. 저는 솔직하게. 예. 페데지만 저는 오버 보도록 하겠습니다. 국저스가 크로셰 달라고 했는데 화싹이 좆까 병신아를 외쳤고, 크로셰는 못 주니까 페데랑 뭐 로버트나 히메네즈 한 명 데려갈래 병신아? 라고 지금 물어본 상태입니다. 예. 그래서 다저스가 잉 하는지 좆까 병신아 똑같이 외치는지 그 문제죠. 예. 그치. 아마 다저스가 크로셰 달라 해놓고 지들 좆대도 안 되는 유망주를 들이밀었겠죠, 당연히. 예. 그치. 크로셰는 제가 말했죠. 서비스 타임도 2년 넘게 남아서 몸값 존나 비쌉니다. 예. 지금 당장에 좌완 100마일 뿌리는 에이스 피처인데 2년을 더 쓸 수 있어. 와, 씨발. 개꿀이죠. 예. 근데 대도 않는 유망주, 좆도 안 되는 이상한 새끼들 들이민다? 그렇지. 바로 뺨싸대기 쳐맞습니다. 예. 트레이드는 보통 한 7월 말쯤에 많이 나오죠. 예. 마감 시간 놔두고. 지금은 조율 단계고. 일단 보스턴 대 마이애미. 예. 베이오 대 로저스. 어째서 베이오가 솔직히 최근에 너무 못 던져요. 새끼도 5점대인데 7승 5패 팀빨입니다. 작년에는 에이스 피처였지만 올해는 지금 부상 이후에 상태가 안 좋아요. 매 경기 거의 다 4, 5실점씩 합니다. 한 번 잘 던진 거 토론토, 심지어 그것도 두 번 만나서 한 번은 털렸어요. 반대로 지금 트레버 로저스가 굉장히 잘 던지고 있습니다. 1승 8패 마이애미라서 그렇지만 최근 7경기째 지금 호투 중이에요. 방어율이 지금 7점대에서 4점대까지 내려갔습니다. 물론 전성기 포수는 아닙니다. 전성기에 그 90말 후반대 찍으면서 에이스 역할하던 그 포수는 아니지만 그래도 최근에는 좀 괜찮아지고 있는 추세다. 근데 뭐 로저스 보면 딱 그 느낌이에요. 팩스턴 로돈. 올해 전부 다 그 좌완 fireballer 친구들이 지금 구속이 떨어지면서 신기하게 한 6월까지 잘 던지다가 6월 말부터 지금 씹창이 나고 있거든요. 전부 다. 로저스는 반대로 역주행을 하고 있다. 초반에 개같이 못 던지다가 최근에 잘 던지는 중인데 보스턴이 또 의외로 또 빠따가 좋고 좌완 상대로 강하기 때문에 내일은 혼날 수도 있다고 봅니다. 로저스가. 특히 마이애미가 불펜이 떨거지라서 로저스 쳐맞으면은 그냥 줄줄이 빠따로 쳐맞아요. 근데 마이애미가 일발 장타밖에 없는 팀이거든요. 공갈포로 지금. 그것도 존나 공격적인 성향으로. 베이오가 이런 친구들한테 약합니다. 베이오가 저번에 작년에 그 잘 던질 때에도 오클랜드한테 개 쳐맞았거든요. 런만 한 3개 쳐맞으면서 올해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낚아먹을 생각을 해야 되는데 구위가 괜찮으니까 씨발 쳐봐 병신 하는데 진짜 병신이지만 물보는 병신도 런을 칩니다. 마이애미도 병신이지만 런을 칠 줄 알아요. 오늘도 런 2개 쳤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내일도 베이오가 시원시원하게 마이애미 족밥 새끼들 하면서 던지지만 바로 병신 마냥 하면서 쳐맞습니다. 솔로판 두세 개 맞을 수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솔직히 베이오가 나가지만 원래처럼 그냥 4, 5실점까지 할 수도 있다. 마이애미라도. 별로 맞대가리가 없습니다. 제가 봤을 때 오늘도 제가 말했죠. 크로포드가 잘 던지더라도 그냥 팀이 3점 깔고 들어간다고 생각하는 게 마음이 편하다고. 내일도 마이애미가 3점 이상 낼 수 있다는 마인드면은 이것도 오버 찍는 게 맞습니다. 예. 어차피 보스턴은 한 로저스고 나발이고 칠 수 있다는 마인드예요. 대구 덥긴 한데 아직까지 그 존나 피크에 미친 더위까지는 아니야. 예. 그렇지. 덥긴 한데 아직까지는 그냥 귀여운 더위. 이제 좆대말 어제 솔직히 새벽에 존나 더웠거든요. 비 오고 습해가지고. 근데 아직 이것보다 더 더워질 수 있다. 메츠 이 새끼들은 요새 이상한 패티시가 생겼나요? 정규 이닝 때 존나 못하다가 억지로 연장 간 다음에 연장 가자마자 팔문 개방하는 것 마냥 갑자기 싱턴이를 두 번 연속 똑같은 패턴으로 연장해서 집단 린치하고 이겼습니다. 오늘도 갑자기 2대1 연장 가서 갑자기 연장 10회 들어가자마자 좆까이 병신하면서 바로 5점 내버리기. 예. 후후 페이크였다 이 자식들아. 내일도 스카트 파커가 나아요. 예, 스카트 저 새끼 일바 땜빵이죠. 예. 솔직하게 말해서 파커가 낫긴 한데 또 좌완이잖아요. 요새 메츠가 좌완 상대로 승률이 굉장히 좋습니다. 타격은 솔직히 지금 체력적인 문제가 좀 있는 것 같긴 해. 정규 이닝 때 점수가 안 나요. 예. 확실히 피곤하긴 한가 봐. 일정이 좀 빡셌어요. 휴식일을 빨리 고대하고 있습니다. 예. 솔직히 말해서 파커도 칠 수 있는데 어차피 지금 워싱턴이 이 분위기가 뭐냐면 샌디랑 붙을 때랑 똑같아요. 기에 눌렸어요. 예. 존나 눈물이 납니다. 자, 그 로테이션이란 건 바꿀 수가 없는 거고, 좌완을 내기 싫다고 뭐 낼 수가 안 낼 수도 없는 거고. 예. 그치. 솔직히 말해서 샌디한테도 그때 그냥 이렇게 뭔가 좀 극장골 2개 먹히고 그냥 분위기 그대로 결대로 쓸려나갔거든요. 보세요. 딜런 시즈 오늘 개같이 또 쳐맞는데 그 시즈보드한테도 7이닝 1실피안타로 못 쳐발렸잖아. 기세 막말로 스카토 씨발 디그롬처럼 만들 수 있습니다. 지금 워싱턴은 그냥 기세에서 눌렸어요. 메츠 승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양키스 대 신시 귀신같이 딱 4대5로 오버만 찍어주더라고요. 기가 막혀요 아주. 현실적으로 양키스가 솔직히 말해서 에봇 쉽지 않을 수 있어요. 오히려 이런 자완 똥볼러들이 빡셉니다. 양키스 같은 굵직굵직한 친구들한테는. 근데 로돈이 가장 최근 두 경기에 개 병신 찌꺼기 끄러지 떨어지 흐르지 쏴라지 빠라지처럼 개같이 못 던져요. 예. 하루에 94개, 일요일까지 435개, 그 월간 패키지 1월달 말일까지 1600개 쏘시면 됩니다. 연장이시면. 예. 그래서 어쨌든 간에 로돈이 지금 최근 두 경기에서 미친듯이 개같이 쳐맞고 있긴 한데 본인 공의 하자가 크게 없다면 멘탈적인 문제가 끝이면 한 번은 세탁을 해야 됩니다. 상대가 원정 신시 그래도 못 치는 아이들이에요. 오늘 루이스 길빵이도 지가 볼질에서 쳐맞은 거지. 그냥 자신있게 했으면 솔직히 원정 신시는 그렇게 공격력이 뛰어난 팀은 아니에요. 예. 냉정하게 말해서 내일 로돈이 세탁을 해줘야 될 타이밍입니다. 왠지 의문의 투수전 가능해 보입니다. 예. 그 50개 DC라는 게 1550개인가요? 아니면 44개인가요, 형님? 1550개군요. 근데 DC는 안 되는데, 성님. 50개는 아나바다 운동도 힘들어 보이긴 하는데. 예. 한 20개 정도는 아나바다 운동하면 원기옥으로 모이거든요. 50개 원기옥 모을 수 있냐, 얘들아. 한번 모아봐라. 예. 그렇지. 한 10개씩 5명만 쏘면 50개 되는데 모아봐라, 얘들아. 예. 씨발 카카로트 없나요? 야무치 크리링 부르는데 없나요? 씨발 선두 먹을 새끼 없나요? 예. 50개는 좀 빡센 듯? 예. 20개까지는 잘 모이던데. 예. 6개 나왔고요. 예. 그래서 이 경기는 언더 보겠습니다. 양키스 경기. 자, 11개. 지구인들이 힘을 내고 있다. 예. 11개. 39개 남았고요. 4개. 15개. 35개 남았습니다. 예. 제가 채울게요 라고요? 있는데 DC 드립을 쳤어? 이 새끼 장사 좀 하네. 아, 어지럽구만. 네. 일단 나다 싶으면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예. 없어? 내일 충전인가? 잠깐만, 쪽지를 어디까지 보냈나?
다 싶으면 빠딱빠딱 추천 한 번씩 눌러주시고. 야, 휴스턴 대 토론토, 블랑코 대 기쿠치. 기쿠치가 요새 좀 별로 성적이 안 좋아요. 성적이 떨어지는 중입니다. 휴스턴이 빠따가 매섭기 때문에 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여기도 휴스턴 메츠 이 새끼들이 체력적 저하가 지금 너무 커요. 그 하필 그 7시간짜리 경기를 한번 하고 와가지고 7시간 경기를 하고도 씨발 원정을 떠났기 때문에 둘 다 지금 어지럽습니다, 게임이. 예, 토악질 나올 것 같아요. 예. 근데 솔직히 말해서 블랑코 입장에서 올해 토론토 가장 기모찌한 팀입니다. 올 시즌 첫 경기 노히트 노런을 준 팀이에요. 그치? 파인타르 씨발 야무지게 발라가지고 씨발 야무지게 노히트 노런 땡겼는데 토론토 입장에선 좆같죠. 이 씹새끼. 예. 타르 발라가지고 나한테 노히트 박았으니까 내일 혼날 준비해야 됩니다. 마음은 잘 던질 것 같은데 이게 항상 그 노히트를 한 거나 퍼펙트를 하면은 그 다음 팀을 다시 만났을 때 엔간하면 세금을 내긴 해요. 예. 솔직히 말해서 세금을 좀 내야 될 것 같긴 한데 근데 기쿠치도 어차피 쳐맞을 거잖아. 그치? 이왕 맞을 거면 쌍방 폭행으로 합의 봅시다. 예. 그래서 이 경기는 뜬금없는 록바 보겠습니다. 휴스턴 승의 록바 볼게요. 예. 나다 싶으면 빠딱빠딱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예. 힉스 대 세일. 세일이 확실히 이번 시즌 잘하고 있어요. 근데 가장 최근 경기 화이트삭스한테 억울하게 애틀란타 주작에 당했죠. 확사기 상대인데 7이닝 1실점 했는데 패전 투수 됐습니다. 막말로 지금 더그아웃 들어가서 뺨사대기 한 대씩 후렸어도 합법이에요. 세일 정도 베테랑이면. 빠따 들고 궁뎅이 한 대씩 쳤어야 됩니다. 씨발년들이 왜 내가 나오는 경기에 주작을 하지 하면서 개새끼들 하면서 빠따를 쳤어야 돼요. 이번 경기는 장난질 안 합니다. 예. 상대도 힉스도 요새 나쁘진 않지만 조금씩 흔들려요. 최근에 볼질이 좀 많아지고 있습니다. 아, 또 100개 추가 감사드립니다. 50개만 쏘면 되는데 왜 100개지? 아, 또 감사드리고요. 아, 그래서 어쨌든 간에 세일 잘 던지고 힉스 좀 못 던질 것 같으니까 오늘 또 샘프가 이겼잖아요. 심지어 루키 내고 내일은 애틀란타가 홈에서 이겨야죠. 애틀란타 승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내일도 만약에 빠따가 빵점 내잖아 세일아. 그냥 빠따로 대가리를 후려라. 예. 방댕이를 때릴 게 없다. 예. 감사드립니다. 예. 그치. 오버페이 하셨으니까 퀵비 한 장 드시고요. 이건 애틀란타 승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치. 아까 원기옥 쏜 애들 중에서 제일 먼저 쏜 애 너도 하나 준다? 네. 아유 씨발 왁구 봐라 이거 살벌하다? 마주로 대그래. 예.
일단 마주로는 못 던질 것 같긴 한데 텍사스가 빠따가 좀 허접해도 요새. 오늘 갑자기 또 이발디가 끓켜버려가지고 시즈 또 터져버렸고. 샌디가 분위기는 더 나은데 텍사스보다. 마주로 내고는 샌디승 못 가겠습니다. 오늘은 뭐 졌어도 뭐 한번 갈만했는데 마주로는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조나단 그레이도 최근에 대량 실점 경기를 두 번이나 했거든요. 세 번 중에. 아, 오바를 찍자니 이 새끼들은 또 변태 마냥 갑자기 한 놈이 또 변태처럼 잘 던질 것 같고, 잘 던지면 그레이긴 한데 그나마. 어지럽긴 하네요. 절레절레 포스합니다. 텍사스 승에 오바 볼게요. 근데 이 새끼는 볼즈를 너무해서 띠꺼워요. 매주루. 들어오신 분 이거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어이구야, 휠러 대 이마나가. <laughs> 근데 존나 웃긴 게 휠러가 최근에 컵스를 딱히 만나보진 않았는데 벨린저가 천적이더라고요. 휠러 상대로 13타수에 5안타인데 5홈런입니다. 10타점에. 예. 그치. 치면 넘어간다는 소리죠. 근데 리글리 필드가 내일 7.5인데 넘길 수 있을까요? 7.5면 바람이 절대로 역풍은 10정풍은 아니라는 소린데. 예. 같이 내일도 벨린저가 휠러를 만나서 넘길 수 있을지. 벨린저 바람 여기 리글리 필드 역풍 불 때 맨날 걷어올리는데 다 내야 플라이거든요. 예. 그치, 이쯤 되면 보자, 컵스에서 벨린저가 한 2년 넘지 않았나요? 적응할 때도 된 것 같은데 막상 볼 때마다 얼탱이가 없어요. 그 특유의 걷어올리기 스윙을 죽어라고 역풍 부는데 한다니까. 아니, 외야도 안 날아갑니다. 그거 퍼올리면. 리글리 필드 바람 불 때는 홈런 치려면 라인 드라이브성으로 넘겨야 돼요. 탄도각도 줄여서. 퍼올리면 아무리 잘 쳐도 스탠튼 하퍼도 빡세요. 예. 그치. 공기 저항이라는 게 괜히 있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이마나가도 어쨌든 간에 뭐 최근에 좀 struggle 있지만 그래도 믿어야죠. 뭐 메츠한테 한번 털린 건데 뭐. 그거 빼고는 뭐 다 괜찮다는 마인드고. 예. 그치. <laughs> 저번에 그 바람 17점 몇 미터 불 때도 2대1로 나왔던 새끼들입니다. 사람을 믿으면 안 돼요. 예. 그래서 이거는 이 정도 왔구면은 저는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필라도 지금 뭐 사실 내일 자완이라서 뭐 슈바보 하퍼 큰 공백이 안 느껴질 수도 있지만 그냥 못 쳐요 필라. 오늘도 사실 진짜 뜬금없이 메르카도가 5이닝 먹어가지고 이긴 거지. 오늘 뜬금없이 여기 또 켄자가 또 빠따가 안 터지죠. 켄자도 요새 참 어지러운 팀이긴 해요. 예. 그래도 클불 상대로는 잘하던데 신기하게 같은 지구라 그런가. 솔직히 페피엇은 할만하거든요. 예. 그렇지. 어제 루이스 길방이 그 9수 드립 기가 막혔죠. 미친 숫자돌이. 이 새끼는 4승 4패 4.45에 등번호가 44번. 곧 뒤질 새끼입니다, 여러분. 4로 도배가 됐어요. 예. 오늘도 정지훈의 수학교실. 예.
솔직히 말해서 굉장히 어두운 기운이 느껴지네요. 솔직히 말해서 순수 공격력 켄자가 낫습니다. 저번에 와카 템파는 잘 던졌어요. 6회까지 거의 한 노히트인가 퍼펙트였는데 갑자기 마지막에 찔끔 싼 다음에 병신같이 역전당해서 졌거든요. 제 기억에. 예. 그때 템파가 아마 10억 배였을 텐데 내가 수입전인가 뭔가 그래가지고 안 갔던 걸로 기억하는데, 솔직히 말해서 이거는 와카 복귀하고 지금 나쁘지 않거든요. 와카는 원래 승운이 좋아야 되는 친구입니다. 솔직히 말해서 불펜은 안 믿어요. 켄자 불펜 안 믿지만 페피엇 같은 친구들, 어쨌든 정면으로 승부 걸어주는 친구들은 켄자의 저 단순무식 공갈포들이 칠만하거든요. 예. 템파의 나머지 선발 새끼들이 더 어렵지. 낚아먹는 새끼들, 족같은 새끼들. 예. 현실적으로 내일은 켄자가 난 좀 칠만하단 마인드라서 켄자 승 보도록 하겠습니다. 배당도 후하네요. 예. 어우 씨발, what the fuck? Oh shit. 아, 와꾸가 살벌하다 이거. 9점대 대 9점대. 와, 나인이 더블 나인이네 이거. 좆대버렸네. 이 새끼 일단 이름은 존나 잘 던질 것 같은데 카이저 몬테로 씨발. 예. 뭔가 몬스터 이름 같고 좋은데 실속은 좆도 없고요. 저번에도 오프너 뒤에 기어 나왔죠. 예. 솔직히 말해서 내일도 오프너 붙고 나올 수 있습니다. 예. 저번에 아마 홀튼이 오프너였던 것 같은데 내 기억상. 예. 페스타도 첫 경기에 데뷔전에서 승을 먹긴 먹었어요. 근데 저 경기도 솔직히 빠따가 애리조나를 개학살해서 점수가 빵 터져가지고 편하게 간 거지. 그런 와중에도 5실점하고 5이닝 5실점 승입니다. 솔직히 말해서 잘 던진 건 아니에요. 예. 솔직하게 말해서 둘 다 병신인데 마음은 오버인데 디트 대 에인절스 때랑 똑같은 심정입니다. 선발 와꾸는 씹창나게 병신인데 디트 빠따를 안 믿어요. 미네는 잘 칠 수 있어요. 늪지대 탈출했기 때문에 이제 7대가 됐습니다. 근데 늪지대에서 하도 못 치다 보니까 빠따를 치는 방법을 까먹었을 수도 있어요. 하루 정도는 모릅니다. 병신싸움. 솔직히 디트가 왜 저 새끼를 턴다고 보죠? 저 새끼도 루키인데? 처음 보는데? 디트 빠따 병신인데? 미네도 막말로 그래도 카이저 몬테로 처음 보기 때문에 혹시 모르죠, 인생은. 예. 그치. 마음만 오버입니다. 마음은 오버고 굴뚝같이 오버지만 디트로이트를 믿지 않습니다. 미네 승 오버 볼게요. 저번에 에인절스 때도 저지랄하다가 디트가 못 쳐가지고 언더 떴죠. 예. 빵까지는 아니더라도 한 7대1 이런 건 가능하단 마인드. 7대2. 예. 아, 오늘 카이크를 내고도 쿠어스에서 언더가 떴습니다. 심지어 33출루인데도 7점 났어요. 7.5도 언더 떴습니다. 3대4로. 야, 옆 동네 클브라싹은 20명도 안 나갔는데 13점이 났는데 이 새끼들은 33명이 기어 나갔는데 7점 났습니다. 오버신이 화나연. 예, 숫자에서 내일은 우완 선발이기 때문에 블랙몬이 또 선발 들어올 수도 있고, 쿠어스의 블랙몬은 괴물입니다. 평지의 블랙몬은 그냥 검정몬이지만, 예, 솔직하게 말해서 레아 7승 2패 잘하고 있긴 한데 뭐 원정이 좀 더 못 던지는 것도 있고 쿠어스에서 셀 유형은 아니에요. 냉정하게 맞춰 잡는 투수기 때문에 쿠어스에서 세진 않고 허드슨은 그냥 요새 맛이 갔죠. 2승 11패 올해 다패왕은 코빈도 아니고 허드슨이 차지할 확률이 높습니다. <laughs> 진짜 원정에서도 어지러운데 쿠어스에서는 진짜 더 어지러워요. 볼질까지 합쳐지니까 그냥 씨발거의 뭐 난타충입니다. 네. 밀워키가 허드슨은 심지어 앵무새 시절에 많이 봤어요. 뭐 지금 밀워키 타선 자체가 완전 거의 리빌딩된 타선이라서 몇몇 베테랑 제외하고는 뭐 상관도 없긴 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의 데이터가 있기 때문에 어차피 못 칠 것 같진 않거든요. 오늘처럼 뭐 카이클 마냥 걔 존 몰리는 경기도 아니고 내일은 귀신같이 다시 오버 뜰 것 같습니다. 예, 밀워키 승 오버 볼게요. 어휴, 데니얼 디에스테스. 에인절스가 다니엘이 친구가 작년 루키인데 올해 첫 등판이었는데 8이닝 무실점을 했어요. 첫 경기에. 1야도 아니고 물부가 첫 경기에 8이닝 찍는 새끼 처음 봤습니다. 물론 상대가 씹트로이트긴 했지만 그래도 그날 괜찮았어요. 제가 이 새끼 첫 경기 나올 때 말했지만 구속이 빠른 건 아닌데 구속 대비해서 볼끝이나 볼의 무브가 좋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처음 만났을 때 타이밍 잡기가 좀 어려울 수도 있어요. 예. 오클랜드도 뭐 작년에 한번 보긴 봤네요. 작년에 나올 때. 예. 그러면은 디트보다는 좀 나을 수도 있다. 근데 그냥 오클은 그냥 못 칩니다. 오늘 심지어 많이 쳤잖아요. 예. 솔직히 말해서 에스테스는 지금 두 번 연속 만나는 거고 에인절스. 예. 그러면 조건상으로는 그래도 에인절스가 나아요. 심지어 오늘 많이 쳤기 때문에 내일은 쥐새끼 같은 천사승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 다음 TBD 대 스톤. 내일 애리조나가 two track이거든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예, 로테이션 상으로는 몽고메리인데 몽고메리가 지금 부상으로 IL을 갔어요. 예, 그러다 보니까 하루 원래 더 뒤였던 체코니를 땡겨서 쓰거나 1번. 근데 체코니 4일 쉬고 나오기에는 막말로 5일 쉬고 나와도 병신인 새끼를 4일 쉬고 내보내면은 아동 학대 수준이죠. 예. 그래서 지금 call-up에 있는 게 그 훔베르토 카스테야노스라고 다저스 상대로 가끔 오프너로 쓰던 친구가 있습니다. Underside. 예. 그래가지고 그 친구를 롱으로 하는 불펜 데이도 가능해요. 예. 그래서 두 가지 사이즈를 놓고 뭐가 나을까? 어차피 그 다음 날은 잭 갈랜드로 해놨거든요. 예. 그래서 뭐가 나을까 생각 중인데 사실 애리조나가 다저스 상대법은 잘 알아요. 오늘 뜬금없이 제발트가 불론에서 죽어서 그렇지 에리가 다저스 상대로 정말 잘 비빕니다. 오늘도 딱 계산은 완벽했어요. 내일도 아마 나는 애리조나가 저번에 했던 패턴이면은 좌완 오프너를 쓰고 그 뒤에 카스테야노스를 쓴 다음에 한 바퀴 굴리고 다시 좌완 우완 이런 식으로 아마 걔 좌우 놀이를 할 확률이 높다. 저번처럼. 저번에 다저스가 그거에 글라스노우가 침몰했습니다. 예.
현실적으로 애리조나는 나는 개인적으로 조금 올해 다저스 상대하는 것만큼은 좀 높게 평가를 해줘요. 스톤이 저번 경기 또 완봉을 하고 왔기 때문에 화싹 상대로 뭐 세금 낼 수도 있고 9 심지어 9승 9수까지 걸렸기 때문에 9수의 완봉 세금이다? 한 경기 정도는 나는 패스를 추천합니다. 예. 그래서 이 경기는 합법적인 다저스 승은 함부로 못 찍겠죠. 무서워요. 예. 차라리 오늘처럼 오버 찍으면 찍었지. 그냥 안 가, 오늘 기아 마냥 안 가는 게 맞다는 마인드. 이지랄했는데 기아가 이기고 있나 한번 볼까? 이기고 있네. 예. 어질어질하구만. 우리는 근데 언제 이기냐 이래서. 에휴, 절레절레. 마헨이라도 내지 마라. 기분 좋게. 일단 크레머가 복귀하고요. 예. 그래서 길버트가 어느새 방어율이 세탁이 많이 됐어요. 2.7까지 내려왔습니다. 올해 시애틀의 1선발이 누구냐고 물으면은 이제는 로건 길버트라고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제가 5명이 다 고만고만하다고 했죠. 예. 그래서 빌, 밀러, 커비, 카스티요. 예. 한 명이 누구냐? 아, 브라이언 우영우까지. 예. 다 고만고만하다 그랬는데 이제 이 시점, 전반기 끝나는 시점에서는 로건 길버트가 에이스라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예. 확실히 그래도 이 정통 구이파 피처가 확실히 멋대가리가 있어요. 예. 미네한테 한번 깝치다가 사망하긴 했지만. 예. 자, 말해서 길버트는 강하다. 특히 볼티가 오늘도 봤다시피 아무리 빠따가 좋아도 이 늪지대 디버프 모든 스탯 마이너스 15% 떨어지면은, 예. 자, 말해서 오늘처럼 빠따가 안 터집니다. 시애틀은 그냥 못 치는 거고요. 네, 크레머가 복귀전이기 때문에 장담은 못합니다만, 예. 제 말해서 내일은 근데 언더는 찍긴 싫어요. 혹시 모르잖아. 부상 복귀전은 진짜 지 혼자서 게임 터트릴 수가 있습니다. 7.5지만. 예, 혼자 5점 주면 인생 모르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내일은 그냥 썩 가고 싶진 않고 다음날에 빨리 맛있는 왁구로 언더 한번 더 찍고 싶다, 그 마인드 뿐입니다. 오늘 2대0 한 경기 더 했어도 언더예요. 씨발. 예. 1야 보는 줄 알았습니다. 제 말해서 내일은 그냥 시애틀 승을 차라리 볼게요. 예. 그치. 크레머도 9-2로 찍어 누르는 스타일이 아니기 때문에 복귀 전에 무조건 잘 던진다는 보장은 없어요. 예. 근데 시애틀은 요새 일발 장타도 안 터집니다. 솔직하게 그냥 못해요. 쪽지 보내주면서 2대0에 잘하고 못하고가 있냐? 출루는 비슷했거든 내 기억에. 예. 그냥 2대0이면 2대0인 거지. 거기에 잘하고 못하고를 붙일 게 있나? 와, 쓱 NC 개같은 새끼들 그대로 끝났네. 병살치고. 마지막에도 무사 1, 2로 마지막 희망이 있었는데 런 하나 쳤으면 동점인데 병살을 까버렸네. 와, 기아 그 와중에 3루타 쳐서 한 점 더 냈네. 이걸 또 져야 돼? 또 마인으로 져야 돼? 이게 맞아?
끔찍하다 끔찍해. 일단 키움 프렌 언더 됐고, 한신 끝났나? 한신 언더 됐고, 지바 오버나 갈길걸. 씨발 저거 3회인가에 오버 떴던데 갑자기 롯데에 꽂혀가지고. 아유, 십성이나 응원하러 가야지. 자, 추천 안 누르신 분들 이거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올스타전은 배트맨에 없습니다.